나의 갈길 다가도록 예수인도 하시니 내주 안에 있는 그를 어찌 의심하리요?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. 무슨 만사 형통하리라. 무슨 미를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. 나의 갈길 다가도록 예수이. 가도록 예수 인도, 하 시니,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고, 할수없 도다. 성령 강화 받은 영혼 하늘 라. 갈 때에 영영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